안녕하세요. 일토강사입니다. 구월 이십육일 이제 일본 야구 분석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경기 이제 요코하마하고 요미우리 경기입니다. 요코하마는 이제 K가 선발 투수로 나서고 올 시즌 스물두 경기 육 승 칠 패 방어율 삼 점 공오를 기록 중입니다. 요미우리 같은, 요미우리를 상대로는 이제 일곱 경기 일 승 사 패 방어율 삼 점 오일을 기록 중이며, 뭐 직전 경기 이제 요미우리전을, 요미우리를 상대로 등판을 했었는데 좀 제구가 상당히 흔들리면서 초반부터 그러면서 이제 오 이닝 오 실점 사 자책을 기록을 했고, 이제 요미우리 같은 경우 이제 야마사키가 선발 투수로 나서고 올 시즌 스물두 경기 구 승 육 패 방어율 이 점 육삼, 이 점 육공을 기록 중입니다. 요코하마를 상대로는 뭐 작년 일곱 경기 오 승 일 패 방어율 일 점 육오를 기록했고, 올해는 두 경기 이 승 방어율 일 점 이공을 기록 중입니다. 뭐 요코하마를 상대로는 뭐 통산 열네 경기인가 이렇게 열 몇 경기를 던졌는데 방어율대가 이제 일 점대로 기록이 일단 상당히 좋고, 양선발에 대해 추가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뭐 일단 제구가 불안한 K, 그리고 일단 최근 구 위가 떨어진 야마사키, 이 두 명의 대가, 대결이기 때문에 저는 양선발 지금 모두 믿을 수 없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나마 어쨌든지 간에 야마사키 같은 경우 통산 요코하마를 상대로 이제 일 점대 방어율을 기록할 정도로 천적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그래도 양선발 중에서 야마사키가 저는 그래도 좀 더 위에 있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 요미우리 타자들 같은 경우에 지금 이제 네 경기째 연속 홈런이 터지지 않으면서 답답한 득점력을 보여주고 있는, 세 경기 이십칠 이닝 동안 단 일 실점에, 일 득점에 그치는 매우 답답한 타격을 보여주고 있는 요미우리긴 하지만, 그래도 이제 직전 경기, 직전 K 등판을 상대했을 때 오카모토가 어쨌든지 간에 이제 K를 상대로 이제 홈런을 때린 기억도 있고, 올 시즌 오코, 요코하마 스타디움에서의 득점력만큼은 이제 요코하마가, 아, 요미우리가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불펜 자체로만 놓고 봐도 요미우리가 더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저는 그래도 이 경기는 뭐 당연히 이제 요미우리 승을 일 순위로 보는 경기고, 그 다음 이제 이 순위로 뭐 오버까지 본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참고로 이제 알고 가셔야 될 부분이 이제 어제 같은 경우는 이제 제가 이제 요미우리 승 이 순위로 빼고 이제 조금 저득점으로 갈 가능성이 좀 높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이제 조금 요미우리 승을 보긴 하지만 좀 패스하는 게 좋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던, 드렸었는데, 어, 오늘 같은 경우에 어쨌든지 간에 지금 이제 최근 여섯 경기를 따지면은 요코하마가 승패, 승패, 승패로, 아, 지금 이제는 이제 패배 차례인 거죠. 아무튼 결론을 말씀을 드리면 여섯 경기째 연승도 없고 연패도 없는데 이번 경기만큼은 이제 패배의 차례다. 그리고 단순히 이러한, 이러한, 이러한 거 빼고 그냥 데이터적, 전력적으로만 따져봤을 때, 어, 저는 요, 요미우리 타자들이 한번 터질 때가 됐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K를 상대로도 뭐 조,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뭐 무엇보다도 일단은 K가 너무 제구가 불안하다는 점, 이 점이 어쨌든지 간에 타격감이 안 좋은 팀들을 상대로 제구가 불안한 투수면은 진짜 믿을 수가 없다. 이 점이 어쨌든 가장 큰 요소로 저는 뭐 요미우리 승 상당히 좋아 보이고, 게다가 어쨌든지 간에 이제 올 시즌 요코하마를 상대로 뭐 십사 승 일 무 팔 패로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지금 뭐 역배당을 받았지만 뭐 저는 요미우리 승리 확률이 더 높은 경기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가장 좋아 보이는 건 이제 요미우리 승리를 추천을 드리고, 다음 경기는 이제 히로시마하고 야쿠르트 경기입니다. 히로시마는 이제 토코다가 선발 투수로 나서고 올 시즌 스물네 경기 십일 승 칠 패 방어율 이 점 공팔을 기록 중입니다. 야쿠르트를 상대로는 뭐 작년에 네 경기 일 승 일 패 방어율 삼 점 이칠을 기록했고, 올해는 다섯 경기 삼 승 일 패 방어율 이 점 사오를 기록 중입니다. 직전 등판이 이제 야쿠르트전이었는데 뭐 오 이닝 오 실점 패전 투수를 기록했고, 야쿠르트 같은 경우는 이제 요시무라가 선발 투수로 나서고 올 시즌 스물한 경기 팔 승 팔 패 방어율 삼 점 이칠을 기록 중입니다. 히로시마를 상대로 뭐 통산 다섯 경기 이 승 일 패 방어율 이 점 팔삼으로 뭐 준수한 기록을 갖추고 있고, 직전 등판이 이제 히로시마전이었지만 뭐 오 이닝 이 실점 무자책으로 완벽한 모습을 보여줬고, 구월 세 경기에서 뭐 삼 승 이십 이닝 이 실점 무자책 방어율 영 점 영영으로 최근 어쨌든지 간에 기록 자체는 상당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요시무라라는 점. 어, 선발에 대해 추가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양 선발이 어쨌든 올해 이제 두 번의 대결을 치른 상태인데, 이 두 번의 대결에서 서로 이제 일 승 일 패를 주고받았으며, 토코다 같은 경우는 어쨌든 이제 시즌 초반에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다가 후반기에 역시 지금 난타를 많이 당하면, 당하면서 원래 이제 구위 자체가 조금 좋지 못한 투수이기 때문에 당연히 이제 일 점대 방어율은 정말 말이 안 된다고 계속 강조를 드렸던 선발이고, 이 점대 중반까지도 저는 올라와야 되는 그러한 불안한 투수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도 어쨌든 간에 지금 초반에 투구 내용이 상당히 좋았기 때문에 뭐 이 점대 초반? 그 정도로 이제 시즌 마무리가 될 것으로 보이고 있고, 뭐 토코다 같은 경우에는 뭐 어쨌든지 간에 올 시즌 전체적인, 전체적인 투구 내용으로만 따지면은 토코다가 더 우위를 점하고 있는 건 사실이지만, 최근 투구 내용을 감안을 하면은 어쨌든 뭐 요시무라가 더 안정적인 모습을 보여줄 가능성이 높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양 선발만 놓고 보면은 좀 우위 없이 둘이 좀 비슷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최근 타격감으로만 놓고 보면 일단 지금 히로시마 타자들은 진짜 답이 없는 상황이다. 어제 같은 경우에도 뭐 만루 찬스에서 타자들이 스윙 메가리 없는 거 보면 진짜 답이 없고, 얘네들이 그냥 지금 타자들이 기본적으로 이제 중심 타자들은 아웃을 당하든 말든 그냥 자기 스윙을 가져가는 게 핵심 포인트거든요. 그게 어쨌든 간에 되는 팀이 요미우리 같은 경우에는 오카모토 뭐 진짜 득점권에서 패고 싶긴 하지만 그래도 어쨌든지 간에 뭐 자신있게 자신감 자기의 스윙을 가져가는, 그러면서 어쨌든지 간에 본인이 홈런을 치면 팀 승률이 확실히 올라가는 그러한 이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게 요미우리, 요미우리고, 뭐 야쿠르트 같은 경우에도 뭐 이제 무라카미, 뭐 산타나, 오스나 그런 애들이 똑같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 당연히 요코하마 같은 경우에는 뭐 사 번 오스틴이 그런 모습 보여주고 있고, 그냥 모든 팀마다 중심 타선은 본인의 스윙 가져가는 게 제일 중요한데, 히로시마 애들은 본인의 스윙을 아예 못 가져가고 있기 때문에 득점력 자체가 당연히 낮을 수밖에 없다. 그냥 팀 전체적인 타선의 밸런스, 그리고 타자들이 갖고 있는 지금 스윙에 대한 자신감, 타격에 대한 자신감, 이 답이 없기 때문에 지금 히로시마 타자들을 전혀 믿을 수가 없는 상황이고, 그래도 어쨌든지 간에 지금 히로시마가 정배를 받고 있, 있는데 개인적으로 이제 저는 이제 제 개인적인 생각인데 요시무라는 어쨌든지 간에 제구의 기복이 굉장히 심한 투수인데 최근 세 경기 동안 조금 좋은 모습을 보여줬다? 근데 그 좋은 모습을 보여주긴 했지만 경기 내용 자체로만 놓고 보면은 조금 경기 자체로만 보면은 불안불안한 모습을 너무 많이 보여줬기 때문에 한 번 저는 터질 때가 됐다라고 생각을 하고, 하거든요. 그래가지고 어쨌든지 간에 저는 이번 경기 뭐 가장 좋아 보이는 건 저는 이제 오버가 가장 좋아 보이고, 왜냐하면 요시무라 한번 터질 때도 됐고, 그 다음에 뭐 토코다 당연히 믿을 수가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오버가 가장 좋아 보이고, 그 다음 이제 히로시마 승까지 추천을 드리는데, 어, 개인적으로 이 경기 같은 경우에는 저는 그냥 패스하는 게 맞지 않나. 어제 같은 경우에 이제 야쿠르트 뭐 승하고 언더 뭐 충분히 이제 역배이긴 하지만 갈만한 경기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 같은 경우에는 히로시마 승 일 점 오 배당에 가는 거 저는 들어오긴 하더라도, 들어오더라도 가는 게 저는 아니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왜냐하면 저는 히로시마 승 확률이 거의 반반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양팀이 거의. 그나마 어쨌든지 간에 뭐 요시무라가 털린다고 생각을 해서 일 순위로 오버를 추천드리는 상황이기 때문에 히로시마가 어쨌든지 간에 막 오십 몇 퍼센트 확률로 약 우위를 점하고 있긴 하지만 배당 대비 전혀 메리트가 없고 뭐 타격이 답답하기 때문에 매우 답답한 경기력을 펼칠 수 있는 경기이기 때문에 저는 이 경기는 그냥 오버든 히로시마 승이든 좀 패스하는 게 좋지 않을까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 다음 경기는 이제 니폰햄하고 라쿠텐 경기입니다. 니폰햄은 이제 이토가 선발 투수로 나서고 올 시즌 스물네 경기 십삼 승 사 패, 방어율 이 점 칠오를 기록 중입니다. 라쿠텐을 상대로는 뭐 작년에 세 경기 삼 패, 방어율 오 점 오육을 기록했고, 올해는 한 경기 일 승 육 이닝 이 실점, 방어율 삼 점 공공을 기록 중입니다. 구월에는 뭐 세 경기 삼 승, 방어율 일 점 공팔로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무엇보다 지금 최근 두 경기 연속 완봉승을 거둘 만큼 폼이 상당히 좋은 이토다. 그리고 이제 라쿠텐 같은 경우는 이제 코자가 선발 투수로 나서고 올 시즌 열세 경기 오 승 육 패, 방어율 사 점 사이를 기록 중입니다. 니폰햄을 상대로는 뭐 두 경기 이 패, 방어율 사 점 공오를 기록 중이며, 뭐 라쿠텐을 상대로 조금 고전하는 모습을 많이 보여준 이토이긴 하지만 코자 같은 경우에는 어쨌든 뭐 제구가 너무 불안하고 그 공을 내리꽂는 그 느낌이 없-, 없는, 그냥 공이 날리는, 날린다는 그 느낌이 강하게 드는 투수이기 때문에 저는 진짜 일 군에 있을 투수는 절대 아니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코자 같은 경우에는 좀 더 보완할 점이 매우 많은 투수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선발에서 이토가 압도적인 우위를 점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타격감으로만 놓고 보면 뭐 양팀이 큰 차이가 저는 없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어제 어쨌든지 간에 카네무라가 조금 어, 제구가 초반부터 아예 안 되면서 이제 라쿠텐 타자들이 뭐 쉽게 갈 수 있는 경기였음에도 불구하고 라쿠텐 타자들도 그렇게 막 타격감이 좋지 않은 그러한 모습을 조금 보여줬기 때문에 뭐 오 번 마스다만 제외하면은 그, 그거만 제외하면은 뭐 나머지 타자들의 타격감이 좀 좋지 못하다? 좋다고는 생각이 못 들 정도로 이제 타격감은 양팀이 좀 비슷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이토 같은 경우에는 지금 어쨌든지 간에 지금 다승왕 십삼 승으로 지금 이토, 아리하라가 십삼 승, 그리고 이제 십일 승으로 뭐 모이넬로, 그리고 어, 라쿠텐 하야카와, 그리고 후지, 이렇게 이제 십일 승을 거두고 있는 투수가 세 명 이렇게 더 있고, 십삼 승을 거두고 있는 투수가 아리하라하고 이토인데, 무조건 지금 오늘 등판이 둘 다 아리하라하고 이토 둘 다 등판하기 때문에 다승왕을 한 번도 차지하지 못한 이토, 무조건 승리를, 승리에 대한 동기부여가 저는 확실하다라고 생각을 해서 동기부여가 아예 없는 니폰햄이다 라고 접근하면 안 되고, 개인 수상에 대한 동기부여도 어쨌든지 간에 팀 분위기 차원에서 매우 중요한 거기 때문에 동기부여가 확실히 있는 니폰햄이고, 뭐 선발에서 확실히 니폰햄이 우위를 점하고 있기 때문에 저는 이번 경기 어쨌든 가장 좋아 보이는 거는 선발의 차이를 근거로 니폰햄 승을 추천을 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이순위로 오버까지 추천을 드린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다음 경기는 이제 지바롯데하고 오릭스 경기입니다. 지바롯데는 이제 카이클이 선발 투수로 나서고 올 시즌 여섯 경기 이 승 이 패 방어율 삼 점 삼팔을 기록 중입니다. 오릭스를 상대로는 뭐 두 경기 일 승 방어율 이 점 공팔을 기록 중이며, 오릭스는 이제 소타니가 선발 투수로 나서고 올 시즌 열아홉 경기 육 승 십일 패 방어율 이 점 삼일을 기록 중입니다. 지바롯데를 상대로는 뭐 통산 네 경기 삼 패 방어율 이 점 육오를 기록 중이며, 올 시즌 원정에서 열한 경기 사 승 육 패 방어율 삼 점 공팔을 기록 중입니다. 뭐 공의 구위로만 따지고 보면은 저는 소타니가 더 우위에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근데 소타니 같은 경우에는 어쨌든 뭐 작년부터 이제 원정에서 더 기복이 있는 모습, 원정에서의 좀 불안한 모습, 커맨드가 잘 안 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원정에서 조금 믿을 수 없는 투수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서, 어, 양선발 조금 우위 없이 비슷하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 최근 타격감으로만 놓고 보면 저는 지바가 더 우위에 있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 올 시즌 지바 같은 경우에 지금 어쨌든지 간에 삼 위로 이제, 어, 클라이맥스 시리즈를 진출권에 두고 있는데, 그 진출권에 두고 있는 가장 큰 이유, 삼 위를 할 수 있는 가장 큰 이유가 뭐냐, 이 두, 결정적인 두 가지 이유가 있는데, 하나는 오릭스를 상대로 승률이 상당히 좋다는 점, 두 번째 이유는 당연히 이제 세이브를 상대로 기록이 상당히 좋다는 점. 이 두 명을 상대로 진짜 승수를 거하게 빨아먹어가지고 그러면서 이제 지금 삼 위를 기록 중인 지바롯데이기 때문에 상대성? 어쨌든 스포츠에서 상대성은, 상대성은 절대 무시 못하기 때문에 이번 경기 같은 경우에 지금 오릭스 타자들 최근 타격감이 좋지 못하고 상대성에서 지바롯데가 압도적인 우위를 점하고 있다. 그리고 지바롯데 홈이다. 이러한 세 가지를 근거로 가장 좋아 보이는 걸 이제 지바롯데 승을 추천을 드리고, 그 다음 이제, 이제 이 순위로 언더까지 추천을 드리는데, 역시 이 경기의 관건은 카이클. 제가 어쨌든지 간에 카이클은 지금 일본, 어, 일본 리그로 이제 들어온 이후로, 데뷔한 이후로 공이 진짜 너무 좋지 못하다라고 이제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어쨌든지 간에 이 카이클 같은 경우에는 메이저리그에서 이제, 어, 투심, 투심으로 이제 먹고 산 투수인데, 이 제구는 여전하지만 무브먼트가 예전에 비해서 많이 안 좋아진 상황이기 때문에 언제 털려도 전혀 이상하지 않은 투수다. 그렇기 때문에 뭐 카이클을 믿으면은 당연히 이제 지바롯데 승을 가면 되는 거고, 카이클 불안하다? 그러면 이제 패스를 하는 식으로 가는 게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다음 경기는 이제 소프트뱅크하고 세이부 경기입니다. 소뱅은 이제 아리하라가 선발 투수로 나서고 올 시즌 스물네 경기 십삼 승 칠 패 방어율 이 점 사이를 기록 중입니다. 세이부를 상대로는 뭐 작년에 네 경기 삼 승 일 패 방어율 일 점 오이를 기록했고, 올해는 상대전 두 경기 일 승 일 패 방어율 일 점 팔공을 기록 중입니다. 구월에는 뭐 세 경기 이 승 일 패 방어율 영 점 칠팔을 기록 중이며, 세이부는 이제 스가이가 선발 투수로 나서고 올 시즌 일곱 경기 일 승 이 패 방어율 육 점 일육을 기록 중입니다. 소뱅을 상대로는 이제 첫 등판이고, 어, 선발에 대해 추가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스가이 같은 경우는 이제 단순한 투구 패턴? 이 단순한 투구 패턴이 문제가 되고, 이 단순한 투구 패턴에 대해서 모든 팀들이 이제 분석이 끝난 상황에서 팔월부터 이제 좀 고전하면서 이제 이 군에서 이제 조정을 다시 거치고 왔는데, 뭐 지금 상황에서 어쨌든 투구 패턴에 대한 조정을 거쳤기 때문에 호투할 가능성이 조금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겠지만은, 어쨌든 뭐 선발이 너무 어리기 때문에 이 투구 패턴을 바꾼다는 것 자체가 뭐 한 달 만에 되기는 조금 저는 어렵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경험 자체가 많은 투수면은 포수에 맞춰서 이제 어쨌든지 간에 뭐 다양한 투구 패턴을 가져가는 그러한 유형일 수 있겠지만은, 나이가 어리기 때문에 어려서부터 계속 본인의, 본인만의 투구 패턴을 지켜왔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이 습관이 버려질 가능성이 좀 적다. 그렇기 때문에 뭐 기존 데이터대로 타자들이 뭐 쉽게 공략하는 그림으로 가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지만, 역시 지금 동기부여가 없는 소뱅 타자들은 공을 많이 안 보는 모습, 뭐 직전 경기에서 이제 볼넷이 하나도 없는, 그리고 직전 경기 자체에서 이제 공을 크게 많이 보-, 지켜보지는 않는 모습을 보여줬, 보여줬고, 처음 보는 자투를 상대로는 올해 조금 고전하는 모습을 많이 보여주고 있는 소프트뱅크이기 때문에 다득점은 조금 어렵지 않을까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 그래도 어쨌든지 간에 이제 아리하라가 현재 다승왕 경쟁을 하고 있기 때문에 팀 동료들이 어쨌든 좀 더 집중을 해서 초반부터 어쨌든 조금 점수를 조금 내주는 방향으로 가주는 그러한 이성적, 이상적인 그림으로 조금 경기 흐름을 가져가려 하지 않을까라고 저는 생각을 해서, 가장 좋아 보이는 건 어쨌든 소뱅승을 추천을 드리고, 그 다음 이제 이 순위로 뭐 소뱅 마엔하고 언더 중에 조금 고민을 하긴 했지만 그래도 저는 마엔승이 좀 더 좋아 보이고, 그 다음 이제 삼 순위로 이제 언더까지 보긴 하는데, 뭐 언더가 좀 더 좋아 보이면 이제 언더를 가져가셔도 되고, 마엔이 좀 더 좋아 보인다? 그러면 마엔승까지 가져가도 되는데, 뭐 이거는 개인 생각 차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 어쨌든 아리하라 같은 경우에는 아까 이토와 마찬가지로 십삼 승으로 지금 퍼시픽 리그 다승왕 경쟁 중이다. 그렇기 때문에 어쨌든 아리하라는 이제 다승왕을 차지한 적이 한 번 있는데, 그때 당시에 이제 좀 십, 십, 십구 년도인가 아무튼 그때였던 것 같은데, 그때 이제 했었을 때 현지에서는 다승왕 감량은 아니다 이런 식으로 조금 비판을 조금 받는 그러한 투수였는데, 그래도 올해같이 이제 이 정도 투구를 해줬으면은 중간에 이제 팔월에 좀 기복 있는 모습을 보여주긴 했지만, 어쨌든 다승왕을 하면은 뭐 두 번 정도 하는 거하고 한 번 하는 거하고 그 한 번이 다승왕을 해가지고 비판을 받았던 그러한 내용 수상 경력이기 때문에 아, 아리하라 같은 경우에도 무조건 이제 다승왕에 대해서 이제 좀 동기부여가 확실히 <clears throat> 있는 그러한 상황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coughs> 오늘 경기들 중에서 이제 몇 경기를 말씀을 드리면, 어, 니폰햄 경기하고 뭐 지바롯데 그리고 이제 요미우리 경기 <clears throat> 이 세 경기가 어쨌든지 간에 저는 오늘 경기들 중에서 가장 좋아 보이고, 그 다음 경기에서 이제 소프트뱅크하고 세이부 경기 뭐 충분히 갈만한 경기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뭐 히로시마하고 야쿠르트 경기는 제 개인적으로는 그냥 무조건 패스하는 경기가 되지 않을까 라고 생각을 하면서 오늘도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